그렇다면 지금 앉아있을 때 다리를 꽈을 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의 결합력이 느슨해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걸으실 때, 움직이실 때 여러분들이 근육을 동원하는 순서 때문에도 이 부분이 약해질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무릎을 구부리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굴곡하시려면 발바닥, 종아리, 좌골, 고관절 다 가서 거기서 누르고 척추가 다시 뒤로 가면서 지주목으로 딱 받쳐주고 그 다음에 숙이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허리가 약하신 편인데 허리를 숙였다 세울 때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가, 그 에너지가 궁금하다고 말씀을 주셨어요. 자, 전에도 이렇게 허리 숙이는 방법에 대해서 나눈 영상이 있었지만 오늘은 조금 더 이론을 뒷받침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허리 이 부분이잖아요. 위로는 갈비뼈, 밑으로는 골반이 있지만 이렇게 이 부분이 아주 강력한 힘이 되어서 이 갈비뼈나 골반 그리고 다리를 컨트롤하지 않는다면 다른 움직임에 의해서 허리가 끌려가게 되면 허리가 분명히 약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이 허리 이 부분은 옆선에서 봤을 때 고관절보다는 뒤에 있어야 되는 힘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뒤에 있게 하는 힘들이 바로 이 코어가 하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마름모코에서는 척추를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뒤로 밀어내라고 하죠. 그 이유는 중력에 잘 대입되기 위해서죠. 자, 척추가 목 공간, 몸통 공간, 골반 공간까지 해서 앞뒤로 확장하면, 자, 고관절이 외회전되기 쉽죠. 그래서 이렇게 고관절이 외회전이 될 때 뒤로 온 장골, 고관절, 좌골 이렇게 반원처럼 모아서 이 겉에 있는 부분이 바닥을 누르게 될 때 우리 뒤쪽 허벅지가 바닥을 누르는 힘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좌골 결절을 모아서 누르기 때문에 햄스트링이 바닥을 누르게 되고, 햄스트링이 종아리 이 부분을 잡아당겨서 긴 종아리 근육, 종아리 머리에서 시작하는 긴 종아리 근육으로 다시 발바닥에 연결되어서 고관절로부터 종아리 발바닥이 이렇게 좌우 뒤로 오셔서 바닥을 누르는 힘이 되죠. 자, 좌우가 같은 힘으로 바닥을 누를 때 이 좌우의 이 다리를 뚫고 여러분들의 척추가 뒤로 오면서 다시 반중력의 힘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다리 두 개로부터 척추가 하늘로 올라가는 이런 에너지를 사실은 우리가 갖게 되는 거죠. 자, 그걸 잘 하기 위해서 척추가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뒤로 와서 앞뒤로 확장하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허리는 정말 위태위태 하잖아요. 이 부분은 뭐 회전도 있고 옆으로 기울어지기도 하고, 자, 여러분들이 많은 움직임 중에서 이 부분이 균형을 잡고 자기 자리를 지키기는 참 어려운 그런 위치에 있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허리를 지탱해 줄 만한 지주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지주목. 자, 지주목이 무엇이죠? 여러분들 이제 그 길거리에 가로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나무가 자라서 올라갈 때 똑바로 휘지 말고 자라라고 옆에서 나무를 이렇게 대주잖아요. 지주목. 뭐 농촌에 가면 이런 모습들 흔히 잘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똑바로 올라가는 이러한 직선의 힘을 똑바로 수직으로 잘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양 옆에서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장요근이죠. 자, 지난 시간에 자, 이 골반 속을 들어 올리세요 라고 해서 장골근, 대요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우리 몸에서 다리 두 개가 바닥을 누르고 척추가 다리 두 개로부터 반중력의 힘으로 하늘로 올라가는 이 다혈근의 힘을 가질 때 다리랑 이 허리랑 연결해서 지지해 줄 수 있는, 이 허리 쪽으로 이렇게 지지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장골근인데, 자, 이렇게 뒤돌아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뒤돌아서 보면 여러분 이게 좌골 결절이에요. 자, 이 좌골 결절이 바닥을 눌러야 돼요. 자, 이 좌골 결절이 몸통이 앞뒤에서 확장하고 골반 겉에가 이렇게 뒤로 오면, 자, 장골 고관절이 와서 좌골이 바닥을 향하게 되면 좌골 결절이 이렇게 모아진 상태에서 바닥을 향하게 되면 이때 좌골 결절에서 이쪽으로 볼까요? 자, 이 결절에서 고관절 머리에 있는 대퇴 방형근 쌍둥이 근육들을 한 번 더 잡아당겨서 우리 옆선에, 중력 옆선에 있는 고관절도 이렇게 바닥을 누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좌골 결절과 고관절이 바닥을 누르는 힘으로 해서 결절이 모아졌기 때문에 대퇴 이두의 종아리를 모으고 종아리 머리에서부터 긴 종아리 근육이 발바닥으로 작용해서 뒤로 잡아당기는 힘으로 뒤쪽 허벅지로 바닥을 누르는 이 뿌리로부터 나무가 자라기 위해서는 다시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이렇게 다혈근이 나와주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다혈근이 나왔어요. 그러면 좌골 결절을 누르고 다시 꼬리뼈가 뒤로 갈 때 이때 좌골 결절에서 꼬리뼈 천골 부분에 있는 이 결절인대와 좌골 위쪽에 극에 있는 천극인대, 이런 부분들이 좌골이 누르면서 뒤로 오면 팽팽하게 이렇게 해먹처럼 이 뒤쪽이 펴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 우리 장골 이 안쪽 부분과 천골 이 사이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의 인대들도 이렇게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천골을 밀어주고 장골이 다시 한번 뒤로 올 때 나사를 조이듯이 혹은 운동화의 신발끈을 조이듯이 이렇게 척추와 장골의 결합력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제 안을 보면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다혈근이 나오면 횡돌기 주변이잖아요. 자, 이렇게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나가기 위해선 이렇게 여러분 이 앞쪽에 전종인대 있다 그랬잖아요. 이 전종인대 밀어주시면서 이렇게 안쪽에 우리 장골과 허리 부분에 있는 인대들조차도 이렇게 다 장요인대에 밀어주셔서 우리 이 척추 중에서도 가장 넓은 이 천골 부분과 양쪽에 있는 뼈들 중에 좀 면적이 넓은 이 장골 부분의 결합력이 좋을 때, 자, 바로 이 척추가 나무인 척추가 뿌리를 받고 올라가는 이 나무인 척추가 이 양쪽 지주목의 도움을 받아서 더 똑바로 잘 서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허리를 숙이실 때에도 자, 바닥을 누르는 힘에서 척추를 지지하는 힘, 그래서 척추에 힘이 있는 상태에서 숙이셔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척추를 지지하는 이 가운데로 들어오던 힘을 시간이 지나서, 즉 나이를 먹음에 따라 점점 가질 수 없게 되거든요. 자, 이유가 뭘까요? 자, 이유가 뭘까요? 자, 우리 태어난 아이들 보면 뭐 이 부분이 엄청 잘 모아져 있잖아요. 뒤에서 보면 엉덩이가 이렇게 딱 있고, 자, 이런 그 태어날 때부터 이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데, 뭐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런 부분을 나이가 들어서도 유지하고 계신 분이 있지만 나이가 들면 이런 부분들이 유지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자, 우리 일상생활에서 좀 찾아볼 수 있겠는데, 우선 앉는 경우, 이렇게 앉는 경우, 자, 우리가 이렇게 앉게 되면 좌골이 살짝 벌어질 수 있어요. 좌골을 모으면서 앉는다라는 건 사실 마름모 코어를 배우시는 여러분들이 신경 쓰고 앉으실 때 그렇게 모으고 앉을 수 있고, 또는 태어나실 때부터 그런 에너지, 그런 형태, 그런 부분들이 좋으신 분들은 그렇게 앉을 수 있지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좌골이, 요 좌골이 이렇게 벌어지면 장골과 고관절이 이렇게 척추에서부터 멀어지면서 틀어지게 되죠. 자, 계속 그렇게 앉게 되죠. 이렇게. 거기다가 다리 하나를 들어서 다리를 이렇게 꼬게 되면, 자, 이렇게 계속 틀어내게 되잖아요. 좌골도 오른쪽 왼쪽이 벌어지고 장골과 고관절도 이렇게 무릎 쪽으로, 이제 무릎 쪽에 에너지가 집중되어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 지주목의 역할을 이 장요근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허리랑 결합이 되지 못하겠죠. 허리를 받쳐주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허리가 조금씩 조금씩 아주 아주 천천히 이렇게 결합력이 느슨해져서 흔들릴 수 있는, 그리고 불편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거기에 우리 여성분들은 출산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출산을 하게 되면 이 천골과 장골 부분, 이런 부분들이 결합력들이 한 번쯤은 느슨해졌기 때문에 다시 되돌리는 걸 해주지 않으면 그 느슨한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장골이 앞쪽으로 이렇게 밀려 있거나 아니면 엎어져 있다면, 그래서 이 장골을 세우는 힘, 그래서 장골이 척추랑 결합되는 힘을 가져야 이 허리 부분이 튼튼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뭐 앉아 있을 때, 다리를 꽈을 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의 결합력이 느슨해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걸으실 때, 움직이실 때 여러분들이 근육을 동원하는 순서 때문에도 이 부분이 약해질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가장 건강한 것은 척추가 뒤로 가서 이 뒤쪽 허벅지로 바닥을 누르고, 그 다음에 장골 대요근이 허리를 한번 꽉 잡아줘서 흔들리지 않게 하고, 이 친구들이 뒤로 간 다음에 폐쇄공에서 내전근을 끄집어내서 정강이로 엄지발가락 쪽으로 걷는 게 운동 순서라면, 이것을 지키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발이나 무릎이 계속 앞으로 잡아당겨서 이 장골을 계속, 고관절을 계속, 좌골을 계속 앞으로 잡아당기는 이런 세월이 점점 길어진다면 중년을 넘어섰을 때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할 때 이런 통증이 갑자기 한 번에 훅 하고 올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병원에 가면 별 이상 없다라고 해도 이렇게 쓰는 에너지 때문에 불편함이 더 많이 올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허리를 어떻게 써야 될까? 한번 일어나서 해볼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허리를 써야 돼요 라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되신다면 누르는 것부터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척추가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나가서 우리 이 장골을 좀 뒤로 잡아당기고 고관절 잡아당겨서 좌골까지 잡아당겨서 반원으로 모은 다음에 여러분들의 고관절을 누를 수 있는 위치, 그리고 좌골결절을 누를 수 있는 위치, 그러면서 종아리와 발바닥을 계속 잡아당겨서 누를 수 있는 위치. 자, 요렇게 내가 누를 수 있는가, 이 위치에 왔는가를 체크해 보세요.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 장골과 좌골 고관절이 이렇게 앞으로 벌어져 계신 분들, 또는 이렇게 스웨이백이 돼서 허리가 밀려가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척추가 가시고 발바닥까지 다 같이 가세요. 이렇게 발바닥까지 다 같이 가셔서 여러분들 이 고관절 두 개로, 좌골 두 개로 바닥을 이렇게 누르는 힘. 자, 다리 두 개가 좌골 결절과 함께 이렇게 바닥을 누른 상태. 자, 이렇게 누르고 여기서부터 다시 엉덩이 힘주고 항문 조이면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다시 못 나가겠죠. 척추가, 나무가 자라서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척추는 제자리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혈근 있죠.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나가야 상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뿌리를 내리고 여러분들의 나무가 자라기 위해선 뿌리로부터 다시 꼬리 빼서 천골이 나가시면서 뒤로 가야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장골 고관절 아까 가서 눌렀잖아요. 이때 속에서 이렇게 양옆에서 이렇게 허리 쪽으로 지주목이 되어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내가 숙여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엉덩이를 다시 빼서 골반을 앞으로 갖고 와서, 조금 앞에 가서 해야 되겠네요. 골반을 앞으로 갖고 가서 이렇게 숙이시는 게 아니죠. 세수를 하신다면. 자, 이거 다 뜯어내면 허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따라서 내려오겠죠. 이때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지지하고 있는 이 지주목과 허리를 유지하고 나머지 상체가 숙여주셔야 돼요. 자, 누르고 뽑는 걸 유지하고 이 상태. 그런데 좀 낮은 곳에서 뭔가 하는 게 필요하다면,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릎을 앞으로 접어서 다시 고관절과 장골을 가져갈까요? 아니죠. 발바닥, 그렇죠? 종아리, 그리고 고관절, 좌골이 다 뒤로 가서 눌러야죠. 자, 여러분 무릎을 구부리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굴곡하시려면 발바닥, 종아리, 좌골, 고관절 다 가서 거기서 누르고 척추가 다시 뒤로 가면서 지주목으로 딱 받쳐주고 그 다음에 숙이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더 낮아지려면 바닥에 있는 뭔가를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한 다리는 앞에 한 다리는 뒤에 놓고 발바닥부터 뒤로 가세요. 발바닥, 종아리 그리고 고관절 가셔서 위에서 눌러주시고 뭘 집으실 때도 어떻게 할까요? 엉덩이 드는 게 아니죠. 자, 고관절 좌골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요 장골 대요근이 올라오시면서 이렇게 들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척추를 받쳐주는 이 힘을 길러서 허리를 숙이시는 이런 운동들을 반복하시면서 점차 점차 여러분들의 이 근육들의 힘을 키우게 되면 허리 통증을 보완할 수 있겠죠. 의외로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이 고관절 부분 그리고 무릎 부분까지 사실은 이 척추가 뒤로 가서 잡아당기는 힘이 세다면 많이 보완될 수 있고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나의 움직임 중에 이러한 에너지 때문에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 나의 움직임 중 이렇게 뒤로 잡아당기는 에너지 덕분에 허리가 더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이 부분 잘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 몸에 적용하셔서 꼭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